그다음에 우리가 한 번 더 얘기 나눈 건 이제 교회에 교회오빠, 교회 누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예. <laughs>
아, 교회 오빠. 한때 흡슬고 지나갔던 교회 오빠.
예. 예. 예.
이 교회 오빠와 누나에 대해서 성차별적인 편견들이 있죠.
네. 강한 것 같아요.
어,
예. 교회 오빠 그러면 착하고 매너 있고 술 담배 안 하고 직장도 좋고 바른 생활 남자 이런 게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교회 누나 그러면 교회 일만 열심히 하고 하나님만 믿고 별로 이성적인 매력은 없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폄하되는 그런 좀 이야기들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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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왜 그럴까? 열심히 하나님 사랑하고 열심히 교회를 섬기는데 그 대가가 그 교회 누나 이러면서 이렇게 예쁘지 않은 그런 어떤 폄하하는 이야기들, 그건 참 아니다 싶은 거예요.
음,
근데 왜 상대적으로 교회 오빠는 왜 좋게 보냐고요.
음.
이상하잖아요. 예, 그것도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그런 성차별적인 편견, 뭐 그 싱글 여성에 대한 편견 이런 것들이 좀 많이 가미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 어떤 이미지에 저도 자유롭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말은
음, 음.
은연중에 진짜 그렇게 생각하게 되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 오빠는 이런 이미지인데 교회 누나는 이런 이미지.
음,
교회 누나는 그 교회 안에서 되게 헌신을 엄청 열심히 하는데 그런데 별로 이성적 매력은 많지 않고 뭐 이렇게 느껴지게끔 보는 게 교회 문화 안에 없지 않아 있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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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안경을 끼고 그렇게 보니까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니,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런 이미지가 교회 안에 있다는 그것에 대한 문제성이 있다는 거지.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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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에 전적으로 공감한다는 얘기인 거죠.
네, 네.
어, 그렇습니다. 그게 사실은 근데 뭐 단순히 뭐 이미지라는 게 내가 그 말씀하신 대로 내가 그렇게 안경을 쓰고 보면 그렇게 봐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사실 우리가 그런 그 교회 선배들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신앙 생활을 하고 또 많이 신앙 성장하고 이랬을 텐데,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시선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바라보고 누군가와 함께 이야기를 할 때 나는 공정한 입장에서 이야기를 한다.
음, 음,
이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자기 편견이 갖고 있거든요.
맞아요. 누구나 다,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자기가 편견이 있는데 나는 편견이 없고 정말 공정한 입장에서 본다 그러다 보면 우기기 시작을 하죠.
음,
그러면 이제 서로가 어려워지는 거기 때문에 아, 내 생각에도 분명히 편견이 있을 수 있고 내가 잘못 볼 수도 있다.
음.
좀 이렇게 좀 약간 좀 여지를 갖고 좀 사람을 보고 이야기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어쨌든 오늘 진짜 사회에서 보는 싱글들에 대한 편견, 그다음에 또 고정관념들, 그다음에 교회 안에서, 교회 문화 안에서 싱글들에 대한 편견과 고정관념을 얘기를 했는데 이런 것들을 조금 개선하고 좀 제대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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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 싱글에 대한 이해 그리고 사회의 변화 그리고 싱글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도 좀 편견 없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이 세상도 사랑하고 사람도 사랑하고 결혼한 사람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싱글도 사랑하고 모든 사람 다 사랑하니까 서로 좀 배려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이때까지 많은 것들을 어떤 결혼 중심적인 관점에서 봤다면, 아, 이게 내가 본 것이 그냥 내 입장에서 본 거구나, 결혼 중심적 입장에서 봤구나, 그거를 좀 알고, 아, 싱글들이 하는 이야기, 그 다음에 싱글들이 처한 상황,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번 좀 여지를 갖고 생각을 하면서 좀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배려하면 좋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싱글에 대한 공부도 해야 되고요. 좀 관심을 갖고 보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좀, 뭐, 원론적인 얘기긴 하지만, 싱글들 입장에서 좀 바라봐 주는 거.
그렇죠.
뭐, 그게 제일 중요하고, 사실 오늘은 이제 첫 방송이기도 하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서 결론을 내고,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고 싶다기보다는 어떤 것들이, 이야기들이 있는지, 이런 문제 제기를 먼저 하는 시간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마지막으로 그 싱글 세미나 참석 얘기하실 거 있으신가요?
해보실래요?
네.
예, 뭐, 저랑 같이 하시면서 그 얘기 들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전에,
근데 싱글 입장에서 이걸 보기 위해서는 싱글 세미나 이런 것도 공부도 하고 보는 게 필요한데 싱글 세미나 같이 참여하실래요?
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거기 가면은 결혼하기 더 힘들어져 뭐 막 이런 얘기를 하고, 그 친구랑 놀지 마. 그 친구랑 놀다 보면 너 결혼하기 더 힘들어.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같이 싱글 세미나를 만들고 했던 거는 현재 싱글로 살 때 좀 그 삶을 풍성하게 재밌게 좀 잘 살자. 그리고 싱글들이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싱글들이 훨씬 많고 그 싱글들이 좀 자신에 대해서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그런 잘못된 인식에 대해서도 좀 바꾸고 서로 좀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서로가 서로에게 좀 힘을 주자 이런 취지로 세미나를 만들었는데 그 세미나 가면은 너 결혼 못하니까 가지마. 굉장히 어이없었죠. 그래서 그게 누구 관점에서 하는 이야기인가 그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사실 싱글로 살아가는 시선을 제대로 보는 거는 싱글들을 위한 것만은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아니죠. 전체를 다 같이 보자는 거죠.
같죠.
예.
그래서 오늘 주제도 홀로 그리고 함께 사는 이야기 이렇게 얘기가 됐는데 홀로 잘 살자 이런 얘기가 아니라 홀로 사는 사람들이 건강하게 서 있을 때 우리가 더불어 잘 사는 거잖아요.
네. 예. 네. 그렇죠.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오늘 첫 방송이어서 요 정도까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네.
사실은 오늘 얘기는 저희 두 사람만 얘기를 한 거여서 어떤 사례들은 우리 경험치에서 이제 얘기를 한 거고, 이런 싱글 세미나들, 싱글이 스스로도 잘 알기 위해서 혹은 또 싱글 세미나에 참석하는 뭐 기혼자분들도 이렇게 같이 뭐 얘기를 나누면 훨씬 더 풍성하고 다양한 얘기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 예. 나중에는 뭐 그런 기회도